세노, 안녕하세요.
세노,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은입니다.
제인.
<laughs> 안녕.
저희는 일본에 관련된 거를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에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 저희 채널에서는 일본어 공부도 같이 하고, 뭐 드라마 같은 얘기도 하고, 뭐 무슨 드라마가 재밌는지 이런 얘기도 하고, 뭐 노래 추천이나 뭐 방송 보고 리액션 하는 거나 그런 거 올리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그냥 만나면 맨날 하는 것들.
맨날, 진짜 맨날 유튜브를 보거든요. <laughs> 유튜브를 보는데 항상 일본의 도쿄나 오사카든 어디든 그런 일상 브이로그는 많은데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보잖아요, 그런 거를. 근데 왜 한국에서 일본을 이야기하는 영상은 없을까 하는 마음에 만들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사투리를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 서울 생활 5년차.
5년차.
<laughs> 네, 남들 앞에서는 서울말 쓰거든요, 진짜로.
네.
진짜. 하지만 이제 둘이 만날 때는 사투리를 쓰는 경상도 여자입니다. 저희가 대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일본어를 섞어 쓰는 데가 되게 많은데요.
이해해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저희끼리만 써요, 그렇게. 오타쿠처럼.
주위에서는 오타쿠로 많이 불리고 있는데 우리가 딱히 아니메를 좋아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일본이란 나라 자체에 굉장히 역사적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관심이 많아요.
맞아. 맞아. 저희 진짜 만나면 하는 얘기가 거의 일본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공통 연결고리가 이제 일본 사람이고 일본에 대한 배경이고 일본에서 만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한국에서 만나진 않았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저녁도 먹으러 가야 되고 서로 서로 안녕.
네.
안녕.